안녕하십니까, 도반장입니다. 네, 오늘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주실 멋진 작가님 한번 모셨습니다. 자, 작가님 누구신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제 이름 백승권이고요. 최근에 말 잘하는 아이, 글 잘 쓰는 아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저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 청와대에서 이 글을 쓰는 일을 담당했어요. 대통령 메시지를 쓰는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는 또 문예지에 이제 뭐 소설이나 또 시 이런 걸 발표하기도 했고요. 청와대 나오고 나서는 이제 주로 이 성인들을 대상으로 글쓰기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1년에 한 200차례 정도 하고 있는데, 뭐 청와대부터 해서 우리나라 주요한 이 뭐 삼성부터 이런 유수의 대기업들, 또 뭐 중앙부처, 뭐 지자체, 뭐 대학교 이런 데서 1년에 아무튼 200차례씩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제가 유퀴즈 온 더 블락 거기에 문서의 신으로 또 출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저를 TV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너무 처음부터 강력하게 자기소개를 해주셔갖고, 예, 저희 초등맘 TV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가장 역대급으로 강력한 <laughs> 소개가 아니었을까.
예, 예. 아, 예. 너무 센가요? 예, 예. 아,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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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고 노무현 대통령을 굉장히 그리워하고, 뭐 이제 정치적 이념과 뭐 그런 신념보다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역대 대통령 조사를 했을 때, 네, 과거에는 네, 그 다른 대통령 이름이 나왔다면 요즘은 확실히 노무현 대통령이 확실히 나오고, 그때 또 글을 또 청와대에서 담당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그냥 뵀을 땐 정치권하고 <laughs> 거리가 머셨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아니, 정치하고는 거리가 멀고요. 저는 이제 뭐 대통령님을 또 되게 좋아했고, 대통령님을 이제 가까이서 모시면서 그분의 뜻을 이렇게 이제 말과 글로 이렇게 풀어내는 작업들을 했습니다.
네. 네.
영광이죠. 뭐 제 가문의 영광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이 말을 그렇게 잘하신 이유가 따로 있었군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또 말 잘하고 글 잘 쓰는 참모들을 좋아해요.
네. 아.
그래서 저희 때 뭐 저뿐만 아니라 뭐 강원국 작가나 이제 윤태영 작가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 그때 같이 일을 썼고요.
네. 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직접 글을 많이 쓰진 않지만 저희들한테 글쓰기가 무엇인지, 글쓰기나 말하기가 결국 이제 메시지를 던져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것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그냥 온몸으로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옆에서 많은 걸 배우죠.
네.
예.
야, 이 유튜브 조회수를 여러분 뽑으려면 이 얘기를 오늘 계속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께 오늘 제가 우리 작가님을 모신 이유가 실은 이제 그 부분보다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계셨다라면 미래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나올 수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 말하기와 글쓰기라는 정말 강력한 무기를 딱 전수해 주시기 위해서 나왔다 보니까 제가 좀 참고 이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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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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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그러시죠. 예.
네.
초등맘 TV.
자, 작가님, 우리가 이 말하기와 글쓰기 사실은 공기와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공기가 이렇게 우리가 특별히 평소에 고만지 잘 모르는데 이게 없으면 못 사는 것처럼.
예. 그렇죠. 예.
자, 근데 과거에부터 우리가 말하고 글쓰기 해왔는데, 근데 지금 이게 더 중요하고 이게 더 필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책으로까지 지금 나와야 됐던 이유가 뭐가 존재할까요?
예. 예. 과거에는 우리 사회가 이제 민주주의가 되지 않고 그런 사회에서는 그냥 위에서 결정하고 밑에서 실행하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 필요 없어요. 예. 일방적으로 하면 끝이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GDP가 3만 달러가 넘어가고 정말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이제 민주주의 국가가 됐잖아요.
그렇죠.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위와 아래가 이렇게 서로 쌍방향 소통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직장 내에서도 어느 때보다도 보고서를 많이 써요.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안 썼어요. 왜냐하면 밑에 있는 사람들의 창의적인 능력을 이렇게 끄집어내야만이 그 조직이 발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서를 다 써야만이 이제 그 창의적 능력이 표현되고 그게 이 회사나 이 조직의 의사결정 과정에 반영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글쓰기라고 하는 것이 뭐 작가나 저널리스트들의 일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누구나, 그러니까 일종의 글쓰기 말하기는 21세기 시민권 같은 거야, 약간.
아, 21세기 시민권 같은.
글쓰기 말하기 못하면 시민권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네요.
이런 사회에서 기회를 얻기 위해서도 그렇고 성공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글쓰기와 말하기는 정말 가장 바탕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제가 이제 대놓고 오늘은 작가님 오셨으니까 스포를 살짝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책을 펼치면서 첫 번째 장에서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례를 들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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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렇죠.
회사의 사례를 이제 통해서 우리 그 독자분들께도 사실은 이론적인 이게 그래서 필요해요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실제 사례를 좀 들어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더 이렇게, 아, 이래서 이건 진짜 놓치면 안 되는 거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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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어느 회사에 이제 창호 회사입니다. 인테리어 회사의 사장님을 인터뷰했는데 이 사장님이 이제 그 자기 회사 매장을 가본 거예요. 미스터리 쇼퍼로 이제 사장이라고 밝히지 않고 가가지고 이제 아, 우리 집에 창호를 바꾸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 그랬더니 매장 직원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렇죠.
아, 1등급은 값이 비싸긴 한데 요거는 한 40데시벨까지 소음을 차단할 수 있고 5등급은 좀 싸긴 하지만 60데시벨밖에 차단을 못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아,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데가 많죠.
예. 그 사장님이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0데시벨과 60데시벨의 차이를 알 수 있는 고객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없잖아요.
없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이 기업 대 기업, 즉 B2B로 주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기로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사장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바로 이제 임원회의를 소집해서 바꿨대요. 앞으로 우리가 제품 설명할 때 1등급을 쓰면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조용한 도서관 분위기가 나고 5등급을 쓰면 가격은 싸지만 약간 시끄러운 카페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이제 바꾸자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대기업이 어떤 경영을 혁신하는 것도 결국은 언어를 바꾸는 일이거든요. 언어에 민감하고 언어를 바꾸는 능력이 없으면은 결국은 경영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저희 굉장히 공감하는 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여기 뒤에 확장을 했는데 샤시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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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샤시를 선택할 때 이게 샤시를 그냥 바꾸면은 돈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니까, 네, 이게 사실 언제 방음이 어느 정도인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알고 싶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오래된 아파트니까 샤시를 바꿨는데 어떤 집 춥다고 그러고 어떤 집은 안 춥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 기준이 그냥 돈의 차이인 건지 이걸 전혀 알 수가 없어갖고 별도로 공부한 적이 있는데, 아, 이 말이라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우리 사회가 지금 뭐냐면 과거에는 전문가들이 자기들끼리만 소통되는 언어를 썼어요. 그래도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일반 대중이 모르게 하는 거가 뭔가 자기들의 더 권위를 내세우는 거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아요.
네.
지금은 과학자, 그다음에 예술가, 무슨 법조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일반 대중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그 자기의 전문 집단을 넘어서서 일반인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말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 어마어마한 기회가 오죠. 영향력이 정말 장난이 아니게 됩니다.
자, 그럼 말하기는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는데, 그러면 사실 글쓰기 자체가 회사 생활에서 그렇게 중요한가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글쓰기는 거의, 그러니까 무슨 생산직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무직은 거의 글쓰기로 거의 모든 게 판가름 나요.
네.
왜 그러냐면은 일을 할 때 다 보고서를 쓰거든요.
그렇죠.
시작하기 전에 기획서 쓰고 끝나고 나면 결과 보고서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보고서를 쓰는데 A라는 사람은 보고서를 잘 쓰고 B라는 사람은 보고서를 못 써요. 그러면 이제 B라는 사람이 보고서를 못 쓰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그 위에 상관이 뜯어 고쳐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상관은 이제 B한테 일을 시키기 싫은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힘들어지니까.
그렇죠.
근데 예, A는 딱 시키면 너무 잘해요.
내일이 되니까.
그럼 A한테 계속 비중 있는 일이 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A는 계속 비중 있는 일을 하면서 성공하고 B는 계속 소외되면서 결국 그 조직에서 약간 허드렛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최악의 경우는 이제 이렇게 퇴출되는 경우까지 생기죠.
아, 그렇겠죠. 네.
지금 기업이나 공공이나 여기서 성공하신 분들은 전부 다 보고서 잘 쓰시는 분들이에요. 요즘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제가 청와대에서 장관님들 많이 만나보잖아요.
네.
이분들 전부 다 그 부처의 보고서 에이스들이에요. 그러니까. 예.
아,
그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저도 그런 건 느낀 것 같아요. 회사 생활을 할 때 위에 모시던 상사분들이 보면 굉장히 이제 보고서를 한 장 안에 핵심만 딱 담아갖고, 네, 10장씩 100장씩 읽어볼 시간이 어디 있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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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그럼요. 당연하죠.
네, 논문 쓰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주신 적이 있어서.
예. 예, 그렇죠. 예.
초등맘 TV.
책에 있는 내용들이, 제가 읽어보니까 책에 있는 내용들이 사실 좀 사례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으로 좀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개별적으로 방송으로 다 담으려면 한 24부작 나와야 될 것 같아갖고 <laughs> 제가 좀 힘들어서 요점만 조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자, 이 책에서 보면 이제 책 잘 읽는 아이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제 책을 잘 읽는 아이가 되려면 여기서 딱 두 가지 정도를 제가 키워드를 먼저 뽑아봤어요.
예, 예.
다른 내용도 있지만 첫 번째가 독서의 주도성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냥 느낄 때는 그래, 뭐 자기 주도 학습처럼 스스로가 독서를 할 수 있는 그걸 주도성이라고 얘기하시는 건가? 라고 하는데 뒤에 생소한 단어가 있더라고요.
네.
이거 보니까 이제 슬로딩 독서라고 해서, 네.
예, 예, 슬로우 리딩이요. 예, 예, 맞습니다.
일반 학부모님들이나 부모님들은 이 말을 잘 처음 들어보시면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이게 어떤 이야기인가요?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되게 이제 욕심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 막 전집으로 막 책 사주고, 그 다음에 서울대나 어디서 발표하는 필독서들 있으면 다 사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처음 부모가 되면 옆집 아이 가니까 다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나만 안 사주면은, 네, 뭔가 내가 부모로서의 어떤 행동을 덜 하는 것 같고, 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애들이 일단 다 읽지도 않고 또 읽어도 소화를 못 해요.
네.
소화를 못 하는데 자꾸만 이제 이렇게 내리매기면은 아이는 점점 독서로부터 멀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아이가 독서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인가. 바로 그 길을 이제 찾아봤는데 이건 제가 그냥 이론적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저희 딸들하고 같이 이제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다 발견한 겁니다.
네. 네.
슬로우 리딩은 뭐냐면요. 책을 한 권 일단 아이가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요. 아까. 책을 고를 때 그 책을 골라서 그 책을 아주 천천히 읽는 겁니다.
네.
저희 딸하고 제가 슬로우 리딩 할 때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이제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 했었는데 한 시간 동안 한 네다섯 페이지밖에 안 읽어요.
보통 부모님 같으면 속이 막 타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다섯 페이지를 이렇게 읽고 거기에 담겨 있는 내용들을 서로 깊게 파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지금 제 딸이 지금 고3입니다.
네.
고3인데도 슬로우 리딩을 하고 있어요.
아, 고3인데도요?
예, 예,
고3이면 지금 엄청나게 정보를 획득해야 될 나이인데.
예. 예, 그런데 저는 이제 계속 이 지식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슬로우 리딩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했는데, 이를테면 이제 랩걸이라고 하는 그 이렇게 과학자의 책 갖고서 저게 슬로우 리딩을 했습니다.
네.
거기에 보면 이제 미네소타주가 나오거든요. 이 글을 쓴 사람이 호프자란이라는 과학자인데 자기 집안이 이 미네소타에서 도축업을 하는 집이에요. 그리고 거긴 다 도축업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왜 미네소타는 도축업을 이렇게 많이 할까?
이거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 딸한테 한번 찾아봐라 그랬더니 이 미네소타는 이 북유럽, 그러니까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덴마크 이게 여기 살던 사람들이 200년 전에 대기근이 온 거예요.
네.
그래서 200년 전에 이제 미국으로 이민 왔어요. 그런데 먼저 이민 온 사람들은 이제 미국의 좋은 땅을 다 차지하고 늦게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예, 갈 수 있는 데가 미네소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아무래도 이제 척박한 땅으로.
미네소타는 1년에 한 4, 5개월밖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계속 춥고. 그러니까 그런 동네에서 해볼 수 있는 게 기피산업, 남들이 싫어하는 거가 이제 결국은 그 글로 올 수밖에 없었고, 그 이민자들은 또 그걸 하게 되고, 또 재밌는 게 거기 있는 풋볼 미식 축구 팀 이름이 바이킹스고, 이런 얘기를 이제, 그러니까 부모가 슬로리딩 할 때 배경지식이 없어도 검색을 해가 서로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아이들이 대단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네.
또 하나 아이들이 스마트폰 쓰는 거가 늘 죄악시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아무래도 많은 부모님들이 저도 그렇지만 이제 스마트폰 하면서 주로 아이들이 게임에 빠져갖고 이제 못 헤어날까 봐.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도 이제 스마트폰 쓰는 거가 약간 이제 이 죄책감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스마트폰으로 무슨 웹툰이나 SNS, 유튜브만 아니라 이렇게 유용한 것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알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포인트는 이 슬로우 리딩을 그냥 책을 단순히 느리게 읽는다 해서 끝나면은 그걸 100% 활용하는 게 아니고 느리게 읽는 대신에 부분 부분 궁금한 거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검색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배경 지식을 함께 쌓아가는데, 이때 또 하나 부가적인 게 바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긍정적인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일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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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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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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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안 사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해서 이로운 행동을 하는 교육을 잘 못 시키거든요.
맞습니다. 예. 사실 스마트폰을 이길 사람은 지구상에 없는 것 같아요. 어른들도 못 이기고 아이들은 뭐 더 의지력 약한데 걔들이 그게 이기겠어요?
저도 자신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싸우지 말고 스마트폰과 함께 어떻게 독서를 할 것인가, 스마트폰과 함께 어떻게 글쓰기를 할 것인가, 이렇게 이제 전략을 짜는 것이 저는 현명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 보면은 그 스마트폰을 활용하면서 이 글쓰기, 책 읽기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팁들을 제가 이제 저희 딸들하고 이제 직접 해본 거를 제가 이렇게 좀 많이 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안 그래도 책 속의 뒷페이지를 이렇게 보니까 해당되는 페이지의 꼭 마무리에는 요약을 하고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이 책을 읽으면 사실은 이 방송을 이제 결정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포항에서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작가님하고 이렇게 같이 서울에 지금 와 있지 않습니까, 스튜디오.
예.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다른 책들이 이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좀 더 이론적인 우리가 이야기 많이 치중되어 있으면 이 책은 걸어갈 수 있는 방향성.
예, 예, 네, 예.
내가 버스비가 없으면 자전거를 대여해서 어떻게 갈지, 자전거도 대여할 역량이 안 되면 걸어가도 효과적으로 어떻게 갈지, 이런 부분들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설명 맞게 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네, 예. 아, 아니, 너무나 설명이 정말, 정말 찰떡같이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아무튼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이 슬로딩 독서라는 부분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이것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지금 작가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러면 그 깊이는 책 속에서 여러분들 좀 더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다음 이야기로 이야기를 전환하라, 바꿔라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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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초등맘 TV.
아이들이 책을 읽는데 우리나라 아이들 같은 경우 혼자 이제 책을 이렇게 좀 보잖아요. 근데 이야기를 바꾸라는 게 어떤,
예, 예. 이게 뭐냐면요. 아이들이 왜 게임을 좋아할까요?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게 일반적인 책의 이야기는 단선으로 진행이 되죠. 그죠?
그쵸.
게임은 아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선택할 수 있죠.
A 경우, B 경우, C 경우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만큼 아이들은 그렇게 자기가 주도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걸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그냥 고정된 작가가 쓴 대로 그대로 고정된 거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일테면 이제 뭐 말괄량이 삐삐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이제 말괄량이 삐삐의 친구도 있고 거기에 이제 그 원숭이 뭐 그 저기 뭐 원숭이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설정을 몇 개를 바꿔보는 거예요. 아까 바꿔서 아이들하고 글로 써도 되고 그냥 말로 해도 돼요. 아까 말로 해도.
한마디로 이런 거네. 우리가 아이들이 이순신 장군한테 감동을 받는데 마지막 장면에 총을 안 맞고 안 죽었다라면 이순신 장군은 너의 생각도 어떻게 됐을까?
네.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책을 더 주도적으로 이렇게 이제 대하게 하고 아이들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렇죠. 엄청 좋아하죠.
그러니까 재밌어요. 그러니까 아, 뭔가 이게 책이라고 하는 게 되게 의무감이 아니라 이게 좀 내가 선택해서 뭔가 바꿀 수 있는 좀 재밌는 게임 같은 거네?
네, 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이야기 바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요, 절대.
네.
예.
이게 좀 대신 어렵진 않은데 좀 말동무를 부모가 해줘야 되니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요즘이 좀 저희 부모 세대 사실 그게 좀 습관이 안 돼 있거든요.
예. 그래도 뭐 이 초등맘 TV를 보는 우리 학부모님들은 뭐 다 얼마든지 능히, 예, 얼마든지 능히 그걸 하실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거를 감안하고 계신 분들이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사실 책 읽기를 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그래도 버릴 수 없는 게 사실 학습적인 면을 아직까지는 버릴 수는 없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단순히 학습적인 면만 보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책을 읽고 요약하는 게 또 중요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이게 요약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 건지.
예. 그렇죠. 예. 요약은 제가 이제 두 갈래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 논리적인 글쓰기 같은 경우는 그 책에서 혹은 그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장이 있고 또 근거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장과 근거를 찾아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가 있는 글들은 이 스토리 라인을 이제 요약을 해보는 거거든요.
네.
둘 다 이제 이 책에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책이나 글을 통해서 사람들은 지식, 경험, 통찰, 재미, 감동 이런 걸 얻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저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건가요?
이 책이나 글은 작가가 이 책이나 글을 통해서 독자를 설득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설득하는 작전이 들어가 있어요, 다. 그러니까 이 요약을 해보면은 그 작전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누군가를 설득하는 작전을 이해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 인생은 다 설득하는 거예요, 아까.
그렇죠.
학교에서 직장에서 다 설득해야 되죠. 그 다음에 가정에서도 부부 간에, 부모 자식 간에, 친구 간에, 애인 다 설득하는 관계란 말이에요.
아, 그럼요. 저 하다부터 여기 촬영 오는 것도 설득하고 옵니다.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설득을 잘하는 사람이 인생이 행복하고 설득을 잘하는 사람이 성공하겠죠.
결국은 그 설득을 하는 과정이 하나의 요약이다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 요약을 통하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아, 이렇게 내용을 설계하니까 사람들이 감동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공감을 하는구나. 이 법칙을 알게 됩니다. 이건 정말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그렇죠. 결국 이런 요약하는 부분에 이제 획득을 통해서 교과 학습도 요약을 하고 그게 학습의 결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니까 그럼 책 속에 그런 요약을 단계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잘 예문이 있는 거죠.
예, 예. 당연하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다 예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아이들이 있잖아요. 지식을 이제 학교 지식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이제 아이들 머릿속에서 되게 파편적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거든요.
네.
근데 요약 능력이 커지면은 이렇게 배운 걸 이렇게 구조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화를 하면서 내용들을 이렇게 지식을 습득하면 훨씬 더 이해의 폭도 넓어지고 더 많은 양을 이해할 수 있겠죠. 당연히 학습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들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요약을 하게 되면요.
네.
네.
여러분 이제 결국 지금 얘기해 주신 많은 것들이 짧지만 폭풍처럼 얘기해 주신 부분들이 결국은 책을 잘 읽어야지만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이들이 책을 잘 읽고 이렇게 이제 느린 책 읽기를 통해서 배경 지식을 어떻게 더 튼튼하게 쌓아가고 그게 함축되고 더 발전돼서 더 많은 지식 창고가 폭발할 수 있도록 접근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또 책을 읽고 요약하는 부분은 학습적인 역량과도 관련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 아이의 지금 처해져 있는 환경과 성향에 따라서 책을 읽으시면서 좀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